예루살렘의 멸망의 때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실제로 에이디 육십팔 년 로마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에워쌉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예루살렘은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 거짓 선지자들은 이런 희망의 소리를 외쳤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말 그대로 거짓 희망이었습니다. 결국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은 로마에 의해 철저히 무너지고 멸망하게 됩니다. 군대가 예루살렘을 에워싼 후 대략 일 년 반 만에 예루살렘은 망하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이 일 년 반이라고 하는 이 시간은 어떤 시간이었을까? 그들에게 있어서는 목숨을 건질 수 있는 시간. 그렇다면 그들이 어떻게 목숨을 건질 수 있었을까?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예루살렘의 군대가 에워싸지는 것을 보거든 멸망이 가까운 줄로 알라. 빨리 산으로 도망가고 성내에서 나가고 다시는 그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과연 오늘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 여러분, 우리가 수많은 설교들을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종말의 때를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는 모르지만 오늘 우리의 시대를 본다면 예수님이 곧 오시겠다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 모두가 믿고 있는 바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우리가 이것을 믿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 것일까? 이 날을 예수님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들을 죽이고 예수님에게까지 십자가에 내어준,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준 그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징벌, 이 심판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끝까지 회개하기를 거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니, 끊임없이 말씀해 오셨습니다. 돌이키라. 돌이켜야 한다. 그날이 가까워왔다. 실제로 그 경고가 주어졌을 때에도 오히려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할 것을 독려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냥 그렇게 살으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이 사실을 믿고 싶었습니다. 그들이 쌓아놓았던 지금까지의 모든 부와 명예와 권세를 잃어버리고 싶지 않았던, 그래서 그 모든 것은 망하지 않을 것이다. 결국 이들의 이 생각은 결국 더 큰 피해를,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되는 그러한 것이 되어버리고 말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말로 주님이 곧 오실 것이다. 정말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마지막 때이다. 그날이 가까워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여러분, 우리는 귀담아 듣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러한 긴박함과 절박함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아니면 오늘 우리도 이들처럼 아, 그냥 하는 말이지, 주님이 오시긴 뭘 오시겠어, 적어도 지금은 아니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당시의 유대 사람들과 같이 이 세상이 영원할 것처럼 예수님의 오심이 있다 할지라도 아직 먼 이야기이고 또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처럼 오늘 우리 하루를, 이 시간을, 우리의 것들을 우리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데 급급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 멸망의 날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날이 됩니다. 철저하게 모든 것을 향한 심판이 이루어지는 때가 바로 그 멸망의 때입니다. 건물로 피하는 것도 소용이 없고, 그것이 아무리 견고한 건물일지라도, 아무리 믿음 만한 사람일지라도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되어지는, 여러분, 도망가라고 하는 말은 바로 이러한 의미입니다. 너희들이 지금 의지하고 있는 그것, 너희들이 지금 의지하고 그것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 그것이 아무런 소용없는 것이 되어버린 것이다. 그것은 너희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다. 얼른 너희 하나님께 피하라. 너희 하나님 곁으로 도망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날에 우리가 의지했던 모든 것들이 정말로 아무런 소용없이 무너져 버리게 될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그때는 하나님은 인자, 즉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때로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연결시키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 우리가 피할 곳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오직 그분의 사랑 안에, 그 은혜 안에, 성령님의 인도하심 안에 있는 자만이 그 모든 위험에서 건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 이 세상을 향하여서는 심판의 날이 되지만 예수님을 피난처로 삼은 자, 즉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소명을, 그 소명의 자리를 따라서 자신의 삶의 자리를 지키며 그 등불을 예비하였던 그 여인들처럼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들에게는 그날이 어떤 날이 됩니까? 구원의 날이 됩니다. 신원의 날이 됩니다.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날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은 심판의 날을 맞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구원의 날을 맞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세상 가운데 고개를 빳빳이 들고 자기가 세운 그 자기만의 세상 속에서 우리를 향해 비웃으며 마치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나님이 어디 있냐? 나는 무서울 것이 전혀 없다고 외치는 그러한 세상, 그러한 사람들을 우리는 봅니다. 마치 자신의 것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무너지지 않을 것처럼 견고한 성을 쌓아가는 사람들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러나 그 징벌의 날이 오면 그들은 고개를 숙이고 통곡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왜 몰랐을까? 내가 왜 듣지 않았을까? 왜 아무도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을까? 그러나 여러분, 그들은 변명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이미 이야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반드시 올 것이다. 이날은 나를 믿지 않는 자에게는 멸망의 날이 될 것이고 나를 믿는 자에게는 구원의 날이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마지막 때의 모든 징조들이 여러분 우리에게는 두려움입니까? 아니면 기쁨입니까? 우리에게 이 기쁨이 되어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주님, 우리 신랑 되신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이 왔고 그 오신다는 징표가 되는 것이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보는 모든 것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그 마지막 날에는 구름을 타고 큰 능력과 영광으로 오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그를 보며 많은 사람들은 울부짖을 것입니다. 정말로 계셨군요. 주님이 정말로 있으셨군요. 그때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는 몰랐다고. 여러분, 그때는 이미 늦은 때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오늘 말씀의 마지막처럼 오늘 우리는 그때 어떻게 됩니까? 일어나 머리를 들라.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며 그 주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우리로 그 영광 중에 그 앞으로 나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가 가까워 왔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는 죽어서 그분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누군가는 정말 살아서 그분을 맞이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 주를 믿는 자들에게는 그날은 가장 큰 기쁨이 될 것이고 영원한 기쁨의 축제의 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하고 정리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가슴으로 믿고 살아간다면 그 첫 번째는 오늘 우리가 그날을 기다리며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마지막 날을 기다리는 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신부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다른 곳에 빼앗기지 마십시오. 주님을 그 어떤 것보다 오늘 우리가 고백했던 그, 그 찬양의 고백처럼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오늘 주님을 사랑하며 사랑하기에 주님이 주신 말씀대로 내게 주신 사람들, 또 내 이웃들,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에 정말로 그날을 구원의 날로 맞이해야 될 우리의 주변에 우리의 이웃들과 우리의 남편과 우리의 아내와 그리고 우리의 가족들과 정말 브이아이피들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겠습니까? 간절함과 긴급함. 오늘 우리는 그 사명이 주어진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주님의 사람을 하나님은 반드시 찾으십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영혼들을 향한 간절함입니다. 언젠가는 되겠지라는 마음이 아니라 만약 주님이 내일 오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주님의 재림은 언제 오실지 모르는 그러한 긴급한 날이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정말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면, 아니 주님이 내일 오신다면 오늘 나와 함께 밥을 먹고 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내 남편은, 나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내 이웃은, 내 부모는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의 우리의 믿음으로 여러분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남편과 우리의 아내와 우리의 부모와 우리의 이웃들이 여러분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더 간절하고 긴급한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다시 오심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님의 오심이 저는 얼마 남지 않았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되새기길 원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른 곳에 빼앗기지 마십시오. 이 세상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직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고 오늘을 살아가면서 오늘 내게 주신 사람들, 나와 함께 그 구원의 날을 맞이할 우리의 자녀들, 부모들, 그리고 우리에게 맡기신 그 영혼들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길, 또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아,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주님이 오실 때 다 무너져 없어질 것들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지 않고 오직 주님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어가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있어서 영원 구원하는 것은 하나님 언젠간 있어야 될 일들이 아니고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이 있을 때에 우리에게 주신 사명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정말 우리가 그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위해서, 믿지 않는 가족들과 부모와 형제들을 위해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오늘 있을 우리 목장 모임, 오늘 내일 있을 우리 목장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함께 서로를 격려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목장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연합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할 때에 오늘 주님의 다시 오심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의 신부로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하나님 마치 영원할 것처럼 살아가는